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책, 다둥이 책아빠. 오늘은 책아빠 45일 차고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올리버 에그와 새. 모두 함께 떠나볼게요. 올리버 에그는 머리 자르는 걸 정말 싫어해요. 올리버는 다시는 미용실에 가지 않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올리버의 머리는 자라고 또 자라서 마구 헝클어지고 부스스해졌어요. 어느 날 새들이 올리버의 머리를 보고 말했어요.
찍찍, 우리 둥지로 쓰면 딱 좋겠어.
새들은 여름 내내 새로 마련한 둥지에서 편하게 지냈어요. 올리버도 새로 사귄 친구들과 함께 지낼 수 있어 행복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가을이 찾아왔어요. 새들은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에 따뜻한 남쪽으로 가야 한다고 제잘됐어요. 너희가 무척 보고 싶을 텐데, 올리버가 말했죠. 올리버는 자기도 데려가 달라고 새들에게 부탁했어요.
찍찍, 좋은 생각이야. 그러면 남쪽에 가서 둥지를 새로 만들지 않아도 되겠네.
새들이 종알거렸어요. 새들은 낮에도 밤에도 하늘을 날았어요. 올리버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멋진 것들을 보았죠. 올리버와 새들은 무시무시한 태풍 옆을 지나가기도 했어요.
찍찍, 저속으로 들어가면 큰일 나.
새들이 제잘거렸어요. 또 어떤 날에는 바다 한가운데에 떠 있는 아름다운 섬 위를 날아갔어요.
찍찍, 멈추면 안 돼. 어서 남쪽으로 가야 해.
새들이 말했죠. 지구를 반바퀴 돌고 나서야 남쪽에 도착했어요. 아, 여기가 남쪽이구나! 올리버가 말했어요. 올리버는 새들과 함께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렇게 몇 달이 흘렀어요. 새들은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고 말했죠. 올리버와 새들은 바다를 건너고 산을 넘고 넓은 들을 지나 북적거리는 도시 위를 날아갔어요.
올리버는 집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이제 머리를 잘라야겠어. 그래도 <laughs> 걱정 마. 앞으로도 내가 잘 돌봐줄게. 알겠지? 올리버가 말했죠. 새들은 올리버의 머리에 깜짝 선물을 남겨놓았어요. 올리버는 알을 소중히 간직했어요. 드디어 아기새가 태어났네요. 아기새는 올리버의 모험 이야기를 언제나 재미있게 들었답니다. 그런데 올리버의 잘라낸 머리카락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건 새들에게 물어보세요. 새들 둥지를 만들어 주었네요. 오늘의 동화책은 여기서 끝. 아빠가 사랑해.